도깨비 방망이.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하지만 착하고 부지런한 형과 욕심 많고 게으른 동생이 살고 있었어요. 형은 산비탈 아래 작은 집에서 땔감도 하고 논일도 하며 열심히 살았고, 동생은 마을 위쪽 넓은 집에 살면서도 늘 남들 것을 부러워하며 놀고 먹기만 했지요. 눈이 펑펑 내리던 어느 겨울날, 형은 장작을 하러 깊은 산속으로 갔어요.
이만큼 하면 겨울은 날 수 있겠지.
장작을 한아름 모아 내려오던 길, 갑자기 눈보라가 심해지며 길을 잃고 말았어요.
이런, 어두워지기 전에 내려가야 하는데.
형은 덜덜 떨며 길을 헤매다 산속 커다란 바위 동굴을 발견했어요.
잠시 몸을 녹일 수 있을지도 몰라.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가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데 갑자기 쿵, 쿵 소리가 들리더니 덩치 큰 도깨비들이 들어왔어요.
오늘도 잘 놀았다. 어이, 불 피워라. 방망이 꺼내라.
형은 두려워 눈만 깜박이며 숨을 죽였어요. 그런데 도깨비들은 불을 피우고 방망이를 휘두르며 말했어요.
얍!
그러자 금은보화가 바닥에 쏟아졌어요.
얍!
이번엔 쌀이며 옷이며 음식까지 쏟아졌어요. 형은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도깨비 방망이라니 정말 신기하군.
도깨비들은 술을 마시고 노래하고 떠들다 술에 취해 쓰러져 잠들었어요. 그 틈을 타 형은 살금살금 다가가 조심스럽게 방망이 하나를 들고 동굴 밖으로 빠져나왔지요. 다음 날 아침, 형은 자신의 집 마루에 방망이를 내려놓고 얍! 하고 외쳤어요. 순간 집 안 가득 금은보화가 쏟아졌어요.
야,
이번엔 쌀과 떡과 장작까지. 형은 너무 기뻐서 어머니를 부르고 이웃들과 음식을 나누며 모두 함께 기뻐했어요. 이웃들은 말했어요. 이 사람은 정말 복 받을 사람이야. 이 소문은 금세 퍼져 동생의 귀에도 들어갔어요.
뭐? 우리 형이 금덩이를 뿌린다고?
동생은 곧장 형의 집으로 달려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
형님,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형은 웃으며 말했어요.
산 속에서 도깨비 방망이를 얻었지. 뭐야.
형은 있었던 일을 모두 들려주었고 동생은 입을 삐죽이며 속으로 생각했어요.
그런 건 착한 사람만 갖는 게 아니야. 나도 가질 수 있지.
며칠 뒤 동생은 자신도 방망이를 얻겠다며 산으로 향했어요. 그러더니 형이 말한 대로 동굴을 찾아 들어갔어요.
이제 도깨비가 오기만 하면 돼.
곧 도깨비들이 들어왔고 동생은 동굴 구석에 숨어 있었어요. 도깨비들은 또 방망이를 휘두르며 보물과 음식을 쏟아냈고 한바탕 놀다가 쓰러져 잠들었어요. 그러자 동생은 눈을 반짝이며 방망이를 들고 도망치듯 동굴을 빠져나왔어요. 그리곤 집에 돌아오자마자 외쳤어요.
야!
하지만 이번엔 방망이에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뭐지? 야! 야!
그러자 갑자기 연기가 뿜어져 나오더니 그 안에서 도깨비들이 튀어나왔어요.
감히 우리의 방망이를 훔쳐!
도깨비들은 화가 나서 동생의 집안을 헤집고는 쌀자루며 솥단지를 전부 가져가 버렸어요.
다시는 욕심 부리지 마라.
동생은 멍하니 앉아 엉망이 된 집을 바라봤어요. 그날부터 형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고 동생은 마을 이곳저곳을 떠돌며 스스로의 욕심을 후회했답니다. 끝.